안녕하세요. 저는 위덕대학교 교수 이수정이라고 합니다. 아이를 키우는 양육자라면 이런 아이의 행동 때문에 고민해 본 경험이 있을 거예요. 아이가 울며 고집을 부릴 때는 그저 빨리 멈추게 하고 싶은 마음이 간절해지실 텐데요. 이때 우리가 기억해야 할 점은 아이는 이런 행동으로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고 있다는 것, 그리고 지금은 더 좋은 표현 방법을 배워가는 과정에 있다는 것입니다. 전문가들은 사회정서 발달을 마음의 근육이라고 비유하는데요. 이 마음의 근육은 사회적 관계 안에서 더불어 살아가기 위한 핵심적인 힘이 되어주죠. 네, 튼튼한 마음의 근육을 가진 아이는 또래와 좋은 관계를 맺고 또 힘든 상황에서도 자신의 의도나 감정을 더 적절하게 표현할 수 있게 됩니다. 또 이런 경험은 자존감이 높고 행복한 아이로 성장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됩니다. 이 모든 것의 시작은 바로 양육자와의 관계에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 아이의 마음 근육을 키워주기 위해서 먼저 나는 어떤 양육자일까 스스로의 모습을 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양육의 태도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째, 허용적인 양육자입니다. 우리 아이 기죽는 건 싫어 라며 아이가 원하는 건 대부분 들어주는 유형이죠. 이런 경우에 아이는 규칙을 무시하고 제멋대로 행동하기 쉽습니다. 둘째, 방임적 양육자입니다. 아이와 충분히 상호작용하지 않으면서 또 아이가 무엇을 필요로 하는지 알아채기가 더 어렵고요. 아이와 눈을 맞추는 시간이 부족한 경우입니다. 아이는 이럴 경우에 관심을 끌기 위해서 일부러 문제 행동을 보이거나 감정을 조절하는 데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셋째, 독재적 양육자입니다. 아이가 뭔가 정해진 규칙을 무조건 지키게 하고 어겼을 때는 아이의 상황이나 감정과 관계없이 매우 엄하게 혼내는 유형입니다. 이럴 때 아이는 사회성이 부족해지거나 지나치게 의존적 또는 반항적인 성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권위 있는 양육자는 아이와 어떻게 상호작용할까요? 네, 첫째는 안정적인 애착 형성을 위해서 따뜻한 상호작용을 하는 것입니다. 네, 먼저 따뜻한 신체적 접촉을 자주 나눠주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반갑게 안아주고 또 잠들기 전에 뽀뽀를 해주고 이런 작은 일상들이 아이와의 단단한 애착을 만듭니다. 둘째, 매일 짧은 시간이라도 아이와 몸으로 놀아주세요. 네, 5분, 또 10분 이런 짧은 놀이라도 괜찮습니다. 함께 몸을 부딪히면서 아이와 눈을 맞추고 노는 놀이는 아이의 마음을 편안하게 하고요. 또 다른 사람과의 관계도 긍정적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힘을 줍니다. 이때 빵빵 이런 재미있는 의성어나 노래 같은 것도 같이 활용하면 더욱 좋습니다. 셋째, 아이의 감정에 관심을 갖고 자주 감정을 읽어줍니다. 네, 아이의 감정을 양육자가 먼저 알아차리고, 아, 우리 땡땡이 뭐 블럭이 무너져서 속상했구나, 우리 땡땡이가 정말 기분이 좋구나 처럼 말로 표현해 주는 거죠. 양육자가 먼저 다양한 감정 단어를 사용하면 아이는 자연스럽게 자신의 감정을 인식하고 표현하는 방법을 배우게 됩니다. 아직 감정 단어를 쓰기가 좀 어렵다면 평소 놀이나 대화를 통해서 감정을 뭔가 색깔로 표현해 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은 좋은 행동을 배워가는 과정이죠. 그래서 훈육이 필요한 상황이 생기기도 합니다. 흔히 훈육을 야단치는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요. 훈육의 진짜 의미는 더 좋은 행동을 알려주는 가르침의 과정입니다. 최근에는 아이의 행동을 고쳐야 한다는 그런 행동 수정이라는 관점에서 벗어나서 아이가 겪는 어려움을 이해하고 돕는 행동 지원이라는 관점이 강조되고 있는데요. 이런 관점에서 아이가 적절하지 않은 행동을 보일 때 먼저 행동의 이유를 생각해 보세요. 아이는 뭔가를 원하거나 아니면 피하고 싶거나 또는 관심을 받고 싶어서 이런 마음을 행동으로 표현하는 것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아이가 울거나 떼를 쓰는 상황이라면 일단 아이의 이유를 생각하시면서 감정을 먼저 읽어주세요. 아이 마음에 먼저 공감을 해주면 아이는 진정할 수 있는 힘을 얻고 다음 훈육을 받아들일 수 있는 마음의 여유가 생깁니다. 다음에는 행동의 경계를 정해주고요. 더 좋은 행동이 무엇인지 알려줍니다. 예를 들면 때리는 건 안 돼와 같이 안 되는 행동을 알려주되 화가 난 목소리가 아니라 단호한 목소리로 알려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네, 대신에 더 해야 되는 적절한 말을 알려줄 수 있죠. 예를 들면 빌려줄래? 라고 말하자와 같이 더 적절한 행동을 가르쳐주거나 다른 대안을 제시할 수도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놀이터에서 더 놀겠다고 떼를 쓰는 아이한테 안 돼! 이제 들어가야 돼! 대신에 그럼 손잡고 놀이터 한 바퀴만 더 돌까? 라고 하면서 다른 선택지를 주시는 거죠. 만약에 아이가 많이 울고 있거나 흥분해서 막 쉽게 진정하지 못한다면 감정 조절을 먼저 도와야 될 수도 있습니다. 뭐 이렇게 하기 위해서는 평소에 감정을 조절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에 대해서 함께 이야기를 나누어 보는 것도 좋은데요. 네, 유아기 같은 경우는 뭐 숫자를 세거나 심호흡을 하는 것도 좋고요. 영유아기 모두 물을 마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이런 경우에 우리 땡땡이가 속상했구나 이렇게 감정을 읽어주고 평소 연습한 감정 조절 방법을 실제로 해보도록 한 뒤에 또 진정을 하면 그때 이야기를 나눌 수 있습니다. 이때 제일 마지막에 아이가 스스로 마음을 다스린 점을 짚어서 아이고 우리 땡땡이가 스스로 마음을 잘 다스렸구나 라고 칭찬해주고 꼭 안아주면서 마무리를 하는 것도 매우 바람직합니다. 우리 아이의 그 사회정서 발달은 거창한 교육이 아니라 일상 속에 양육자의 따뜻한 눈맞춤과 다정한 말 한마디, 그리고 일관성 있는 가르침 속에서 자라납니다. 양육자와의 긍정적인 상호작용이 우리 아이의 마음 근육을 단단하게 키우는 최고의 영양분이 될 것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